그리고 네 번째, 자, listening, speaking, writing 요 특수 기술들, 이거는 일반고 갈 때는 사실 별로 필요 없는 기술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쵸? 리스닝 별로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런데 외고랑 국제고는 이걸 하는 국제인재를 만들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listening, speaking, writing 이 세 가지의 그 중요도를 보시면 저는 writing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릴게요. 근데 writing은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해야지 늘고요. writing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대치동 장원장입니다. 외고, 국제고 준비 가이드 시작합니다. 자, 요 컨텐츠는 초에서 중일 이제 미래를 준비하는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자료를 가져오고 정리하고 학습적인 포인트까지 제가 다 정리해 드렸고요. 왕초보도 입시 전문가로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왕초보 넘어서 자기가 중수 고수시다. 입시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그 레벨까지 제가 올려드립니다. 자, 외고 국제고 전형 일정, 이건 올해 기준인데 전형 일정 살짝 보면 일단 외고 국제고는 우리 문과 학생들의 희망이죠. <laughs> 희망. 자, 문과 학생들 선택지에서 일단 외고 국제고 요즘은 일 순위를 좀 생각하는 경향이 늘고 있는 것 같아요. 후기 모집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하반기 한다는 거, 정기 모집과 후기 모집으로 나뉘죠. 정계, 광역, 그 과학고, 영재고 있고, 후기에는 이제 나머지 학교들 다 몰려 있습니다. 일 번과 함께. 그리고 광역 단위 모집을 한다. 즉 우리 지역에 있는 학교를 갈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지역에 국제고 같은 경우는 없을 수 있죠. 국제고는 좀 제한돼 있기 때문에 개수가. 그럼 다른 지역에 내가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기숙사 잘 돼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국제고 같은 경우는 광역 단위 플러스 준 전국 단위라고 하죠. 자, 전, 과, 외고는 거의 모든 지역에 거의 다 있습니다. 자, 전사고, 외고, 국제고, 광자고 동시 지원 불가하다는 건 당연히 아실 것 같고요. 자, 원서 접수는 요거는 십이월 사일부터 스타팅하는 학교가 있고, 그래서 한 십팔 일까지 요 정도 기간 동안 원서 접수가 다 이루어진데 이때 학생부랑 자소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최종 합격자는 십이월 이십일일에서 일월 이일 사이에 학교마다 좀 다르지만 요 사이에 다 끝나게 됩니다. 자, 전형 일정 알았으니까 그럼 우리 하나씩 무엇을 알고 있어야 되는지 기반 지식이 돼야지 그걸 가지고 대비를 할 수 있잖아요. 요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외고는 총 스물여덟 개 학교, 서른 개에서 두 개가 줄었죠. 스물여덟 개 학교 중에 열두 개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 이유가 있겠죠. 대입 실적. <laughs> 자, 대입 실적 그리고 위치, 위치 모집 총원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대입 실적 기준으로 문과 초문과형 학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 있는 지표를 하나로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서울대 이천이십사 삼 등록자 순위. 자, 입학 합격이랑 등록자는 다른 거 아시죠? 합격은 그냥 여러 개 붙어도 동시에 카운팅이 되는데 등록자는 이제 등록금 내야 돼. 그래서 진짜 찐 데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찐 실적. 자, 대원외고 같은 경우는 자, 부동의 외고 일 위를 달리고 있죠. 서울대 이천이십삼 등록자 오십삼 명입니다. 자, 대원외고에서 빛나는 부분이 뭘까요? 수시, 정시 밸런스가 잘 잡힌 학교. 왜? 대치동 근처에 있으니까. 자, 내신은 학교에서 열심히 챙겨서 수시로 가는 친구들과, 아, 내신은 승부를 아직 못 봤어, 이런 친구들은 내가 수능까지 대치동에서 잘 만들어서 가는 이십오 명의 학생들이 있는 거죠. 자, 모집 인원 이천이십사 학년도 기준으로 이백오십 명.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서울대를 많이 보냈다 덜 보냈다만 단순히 볼 게 아니죠. 왜냐면 학교에 입학한 정원이 몇, 몇 명인지 그 중에 얼마나 보냈는지가 사실 중요하잖아요. 이백오십 명 정도의 학생들이 들어가서 우리가 일단 정시는 두 번째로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수시, 학교에서 어떻게 보면 좋은 그 학생부를 같이 만들어서 보내주는 분위기가 이십팔 명 정도라는 건 우리가 이 등급까지는 서울대 갈 수 있는 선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 등급까지도 약간 가는 경우들이 있죠. 그리고 한영외고 이 위, 서울대 등록자 이십육 명이고요. 순위, 요 옆에 있는 건 순위예요. 총 서울대 백, 보낸 백 탑백 리스트에서 십칠 위, 대원외고는 오 위니까 굉장히 높은 위치죠. 전사고랑 광영제고 사이에서 선방을 했습니다. 문과형 학교에서 이 정도 실적이 나왔다는 건 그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되게 그 엄청나다고 봐요. 사실 수시를 정말 잘 만들어주는 게 외고들의 특징이죠. 자, 부족한 인재도 <laughs> 잘 만들어준다. 제 기준에선 그렇습니다. 자, 수시 열아홉 명, 정시 일곱 명. 정시가 살짝 적죠. 수시형 학교인 걸 볼 수 있고요. 자, 모집 인원 같은 경우 대부분 서울 학교들은 이백오십 명 정도가 됩니다. 대일외고 같은 경우는 서울대 등록자 스물다섯 명. 훌륭한 학교예요. 자, 너무 훌륭합니다. 자, 그런데 정시는 빵명. 진짜 수시로 다 몰빵해서 다 보내고 끝, 깔끔 끝. 자, 정시로 잘 만든 한영외고 같은 경우도 이제 대원이랑 한영은 사실 대치동에서 선택하는 옵션 학교거든요. 요 문과 친구들이 대원, 한영 가고 가서 이제 내신 못 만든다 그러면은 대치동의 시스템을 잘 이용해서 수능을 만드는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명덕외고는 자, 열일곱 명, 그리고 안양외고 오 위 십사 명, 그리고 대전외고 십삼 명. 오, 대전외고도 정시 비중이 좀 있네요. 자, 그리고 칠 위 과천외고 열한 명, 서울대 등록자 열한 명, 수시 몰빵형 정시빵. 자, 수능 못 보냈음. 고양외고는 열 명, 수시 열 명, 정시빵. 자, 경기외고 수시 일곱 명, 정시 두 명, 성남외고 총 아홉 명 보냈는데 수시 여덟 명, 정시 한 명, 서울외고 일곱 명 보냈는데 수시 여섯 명, 정시 한 명, 수원외고 서울대 일곱 명 보냈는데 수시 다섯 명, 정시 두 명입니다. 자, 수시형 학교들이 대운이라고 볼 수 있겠죠. 대원외고 빼고는, 대원외고는 밸런스가 참 좀 잘 잡힌 학교인 거고, 나머지 학교들은 수시 완전 몰빵이거나 수시 초수시형 학교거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학교 시스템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수업도 되게 많고, 제가 외고 출신이지 않습니까? 대일의 빛나는 대일외고 출신. 그래서 학교 시스템이 좋기 때문에 수시에서 보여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집니다. 국제고도 같이 비교해서 보면은 좀 쉽기 때문에 국제고, 왜냐면 우리 옵션에서 외고 갈 친구들은 국제고 같이 고민하잖아요. 그쵸? 국제고는 총 여덟 개 학교 중에서 일곱 개 학교를 알려드릴게요. 그 이유는 왜? 자, 보시면 압니다. 고양국제고 일 위 찍었어요. 이천이십삼 서울대 등록자 순위, 자, 열네 명에서 총 순위에선 삼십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선전했죠? 자, 수시 열네 명 보냈어요. 완전 수시 몰빵형 학교라고 볼 수 있겠죠? 거기다 통탄국제고 이 위인데 서울대 열한 명 보냈습니다. 그 중에 수시가 여섯 명이고 정시가 다섯 명이에요. 정시, 그 동탄국제고는 이천이십이 수능 만점자를 배출한 걸로도 되게 유명하죠. 그러니까 정, 수능도 잘 챙기는 학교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뛰어난 건가? 자, 서울국제고는 아홉 명 서울대 보냈는데 수시 여섯 명, 정시 세 명. 인천국제고는 총 아홉 명 보냈는데 일곱 명, 두 명. 자, 국제고도 수시형 학교라고 볼 수 있죠. 다. 청심국제고는 아홉 명 보냈는데 수시에서 여덟 명, 정시 한 명인데 청심 같은 경우에는 해외대 또 마흔두 명 정도 보냈으니까 유학을 고려하는 분들이면 청심국제고도 괜찮은 선택권이 되겠죠. 그리고 되게 재밌게도 자, 앞에 보시면은 모집 정원이 대부분 이백 명대 정도인데 청심은 백사 명이에요. 그러니까 올해 백사 명, 백사 명이라는 건 진짜 적은 인원에서 저 정도 입시 실적을 나타냈다는 건 굉장히 잘한다는 거죠. 그건 세종국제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일곱 명의 서울대를 보냈는데 백 명의 학생을 가지고 보냈으니까 꽤 잘한 거죠. 근데 우리가 단순 곱하기 하면 이백인데 열네 명, 어, 대원이랑 비슷한 거 그렇진 않습니다. 이백 명 못 모을 수도 있어요. 하여튼 백 명을 진짜 잘 만들어줘서 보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덟 번째 대구국제고 학교는 개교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올해 고삼이 없기 때문에 통계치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국제고 일곱 개 학교가 모두 그 서울대 백이 보낸 안에 들어갔다는 거. 완전 훌륭해요. 외고는 스물여덟 개 중에서 열두 개만 들어갔으니까 외고가 좀 더 옥석 가리기를 하셔야 되겠죠? 외고 가이드 두 번째. 자, 외고 스물여덟 개 학교 중 열두 개 학교의 전형별 모집 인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원외고 같은 경우는 총 이백오십 명. 자, 흐름을 보면은 서울에 있는 학교들은 다 이백오십 명인데 이화외고만 좀 작아요. 이백오십 명이고 경기권도 한 이백육십에서 이백오십 명 정도 뽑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 일반 전형의 팔십 퍼센트, 사회통합 이십 퍼센트인데 사회통합은 대부분 미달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사회통합 전형에 해당하는 사람이다. 그냥 외고 쓰시면 들어갑니다. <laughs> 준비 안 되고 들어가시면 다시 나옵니다. <laughs> 이거는 아셔야 돼요. 아, 들어갈 수는 있는데 자, 준비 안 하고 들어가시면 그냥 다시 나옵니다. 인생 마지막 최고 정점 레코드가 외고로 끝나면 너무 슬프잖아요. 자, 모집 인원. 자, 과천외고 같은 경우는 이백육십 명, 고양외고 이백육십 명. 과천외고는 특이한 점이 있죠. 지역 우수자를 열한 명이나 뽑습니다. 특별하게 다른 데는 없어요.
자, 그리고 경계고 이백십 명, 성남외고, 경계고, 성남외고 뽑는 인원이 다른 학교들보다 좀 적죠? 그리고 서울외고 이백오십 명, 수원외고 이백 명대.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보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대입 실적 기준으로 보면 서울이랑 경계에서 좀 많죠. 경계에 있는 학교들, <laughs> 경계 그 외고 국제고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국제고 가이드. 자, 국제고 여덟 개 학교 전형별 모집 인원 살짝 보면은, 자, 총원 이백 명대, 그러니까 외고가 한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 명대 뽑는 것보다는 한 오십 명 정도 좀 적은 거죠. 저 오륙십 명, 그리고 막 백 명 뽑는 학교 이렇게 더 적습니다. 그래서 총원이 한 이백 명 정도 되고, 여기도 사회통합이 한 이십 퍼센트. 그런데 국제고는 사회통합에 미달이 없어요. 대부분. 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요. 외고는 거의 미달이고 국제고는 미달이 거의 없어요. 예, 뽑는 인원이 적은 것도 영향을 주는 것 같고, 자, 옵션이 좀 더 있죠. 그리고 지역 우수가 고양국제고랑 동탄국제고는 사십이나 있습니다. 즉 경기권 친구들은 정말 복받은 거죠. <laughs> 경기권에 있는 친구들은 정말 쉽게, 그 상대적으로 일반 전형보다 지역우수, 예, 사회통합 이렇게 경쟁률이 계속 낮아지기 때문에 일반 전형 넣을 때보다 더 조금은 더 쉽게 간다는 거죠. 자, 서울국제고는 백오십 명 뽑고요. 일반은 구십 명 뽑습니다. 인천국제고 백삼십팔 명 뽑고 일반으로 뽑는 게 백십 명. 자, 그 다음에 청심국제고 같은 경우는 총원 백사 명에 일반 육십사, 그리고 지역우수를 이십이나 뽑습니다. 부산국제고는 백육십 명 뽑는데 백이십팔 명이 일반이고 나머지 사통. 세종국제고 백 명밖에 안 뽑아요. 청심국제고랑 좀 비슷하죠. 소수정예로 세게 가는 건가? 자, 지역우수 스물네 명씩이나 뽑습니다. 세종의 우수한 학생들, 자, 자, 국제 엘리트가 되고 싶다, 지원하세요. 대구국제고는 백이십 명 뽑는데 구십육 명. 자, 보시면은 경기권 학교들이 지역우수가 많습니다. 즉 경기도에 계신 친구들 도전하세요. 국제고 좀 쉽게 붙을 수 있어요. 왜냐면 경쟁률이 일반, 그 다음에 지역, 그 다음에 사회통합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사회통합도 미달은 아니라는 거. 자, 외고 가이드 세 번째. 자, 전형 방법과 경쟁률 깔끔하게 정리해서 한번 쫙 볼까요? 전형 방법, 대원, 대일, 한영, 명덕, 서울, 대전. 자, 어, 다 근데 외고 같은 경우는 일 단계 교과, 그리고 이 단계 면접, 이래서 자기주도 학습 전형으로 우리가 분리죠. 일 단계 교과에서 보는 게 다행히 영어밖에 없는 것 같은데 영어를 다 똑같이 A를 받겠죠. 자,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이렇게 네 개 학기에 각각 사십 점씩 해서 백육십 점을 만듭니다. 그래서 A가 되면 돼요. A, A가 중요합니다. A, A. 자, 중간 망쳤어요. 기말에 복구하고 수행평 잘해서 A 만드시면 됩니다. A만 만드시면 일단 들어갈 일 차는 무조건 패스 될 가능성이 되게 높겠죠. 그런데 학교에 따라서 이제 영어는 다 이제 A가 정말 그 원래 배수가 뭐예요? 최종 합격자가 뭐 예를 들어서 이백 명이다 그러면 배수 두 배 뽑는다 그러면 일 차에서 사백 명을 뽑는 거죠. 사백 명한테 면접 기회가 주어지는 거죠. 그 배수에 들어가는 거는 영어 A를 다 깔면 거의 대부분 가능합니다. 그런데 가끔가다 영어 잘하는 친구들이 너무 몰빵됐어. 그런 학교가 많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원 정도 다 그래서 full A를 깔려있어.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다음에 삼 학년 이 학기에 국어 보고 비교해서 떨고, 그, 그것도 동점자야. 그러면 그 다음에 사회 비교해서 떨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래도 동점자가 있어? 그러면 삼 학년 일 학기 이렇게 내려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저는 이 다시 이 학년 일 학기에 사회에서 B가 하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거기까지 안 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도전하세요. 자, B, 영국사 전체에서 B가 뭐 한두 개 있다? 영어면 조금 가슴 아픈데, 자, 영어도 B가 있는데 들어간 케이스들이 종종 있어요. 학교에 따라서. 대원외고는 못 본 것 같은데 저는 한영까지는 봤어요. B 가지고도 들어가는 친구들. 자, 그런데 뭐 그게 B가 엄청 많은 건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기준점, 영국사는 그래도 A를 우리가 채운다. 이 정도 개념은 이 학년 때부터 반드시 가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출결 감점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특별한 사유 없이 학교 뻥뻥 빠지시면 점수 팡팡 깎여요. 자, 그리고 이 단계 면접. 그래서 일 점 오 배수 또는 두 배수. 자, 대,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에 있는 대원, 대일, 한영, 명덕, 서울, 그리고 대전 외고까지. 자, 요런 경우에는 일 점 오 배수를 뽑는 거죠. 그러니까 이백 명 뽑는다 그러면은 일 점 오 배수니까 삼백오십 명 정도를 일 차 패스를 시킨 다음에 그 친구들을 가지고 무한대로 다 쓸 수 없으니까 면접을 보게 됩니다. 면접에서는 자, 앞에 일 단계 교과 백육십 플러스 점수 최종 추산할 때는 자기주도 삼십, 인성 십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통합으로 그냥 사십 점 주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대부분 사십 점으로 이제 백육십 점이니까 사십 점 만들어서 총점 이백 점으로 최종 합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일 단계는 자, 영어만 좀 잘 맞춰놨어도 거의 다 통과해요. 근데 이 면접에서 이제 준비 덜 된 친구들을 조금 더 걸러내려고 하겠죠. 하지만 외고는 경쟁률이 아직 낮습니다. 자, 쫄지 마시고요. 경쟁률 한번 볼까요? 낮죠? 그런데 제가 사회통합은 항상 미달되니까 뺐어요. 사회통합 제, 그 조건에 충족되시는 분은 그냥 쓰세요. 자, 경쟁률, 일반 전형 경쟁률만 보겠습니다. 대원외고 같은 경우는 자, 일 점 삼팔로 전년도보다 떨어져, 전년도가 진짜 치솟았던 거죠, 사실. 치솟았다가 다시 잠잠해진 겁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천이십일 년보다는, 이천이십일 학년도보다는 올랐죠. 자, 그리고 한영외고 같은 경우는 상승세, 자, 일 점 삼영에서 일 점 사칠로 상승세, 대일외고도 일 점 오일로 치솟았다가 자, 살짝 내려간 거예요. 치솟았다가 살짝 내려간, 그래도 이천이십일 년보다 높아졌습니다. 상향 트렌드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명덕외고 같은 경우도 올랐죠. 한영, 안양외고도 올랐는데 아직은 미달이네요. 요거는 일 차는 거의 저 일 차는 웬만하면 다 통과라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 다 통과, 통과. 대전외고는 일 점 이, 경쟁률 생각보다 낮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또 면접은 거의 간다고 보시면 돼요.
지원하는 친구들 거의 대부분. 과천외고 같은 경우는 일 점 영오 올라, 올랐죠? 교-, 고양외고는 일 점 영육으로 다소 떨어졌고, 경기외고는 올랐고, 성남외고 다소 떨어졌고, 서울외고 올랐고, 올라도 서울외고는 미달이네요. 수원외고는 그래 떨어졌고, 도전해볼만 합니다. 자, 문과 학생들인데 내가 상위권 학교, 그러니까 그리고 외고의 특징들은 부족한 인재들을 만들어서 보냅니다. 뭐 제가 항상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외고는 자사, 전국 단위 자사고는 미칠 듯이 더 경쟁시켜서 더 엘리트를 만들어서 보낸다면, 외고는 어떻게든 시스템으로 더 우수한 인재로 만들어서 보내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수시 합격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수시 합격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거죠. 자, 국제고 같은 경우는 국제고는 좀 더 경쟁률이 높습니다. 외고 기준에서는 막 미달이랑 일 점 오 막 이랬는데 저 좀 더 높아요. 전형은 거의 유사합니다. 거의 유사하고요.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 그냥 학교별로 이 단계 면접에서 자기주도랑 인성 뭐 삼십, 십 배치할지 통합으로 사십 배치할지 요거 바-, 다른 거는 뭐 그거는 그 외고도 비슷했으니까 서울은 자기주도 삼십, 인성 십 요렇게 포인트를 나눈다는 거. 그래서 백육십 여기 사십 해가지고 토탈 점수로 최종 합격 결정하는데 여기서도 동점자 처리 방식은 외고랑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 다시 일부터 삼 다시 삼 학년 이 학기 영어 망치시면 안 됩니다. 자, 경쟁률 한번 보면 이 점 육으로 치솟죠. 이 친구들은 일반 전형만 가져오진 않았어요. 왜냐면 일반 전형, 지역우수, 사회통합 셋 다 자, 일을 넘는 경쟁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통합 경쟁률입니다. 그래서 그 사-, 여기보다 이 통합 경쟁률보다 지역 우수는 좀 더 내려가고 사회통합도 좀 더 내려갈 수 있다는 거. 일반 경쟁률이 일반으로 뽑는 게 훨씬 많기 때문에 평균치는 더 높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고양국제고 같은 경우는 이, 이천이십이 년에 일 점 삼구에서 이 점 육육 퀀텀 점프죠. 이 정도면. 동탄국제고도 일 점 칠에서 이 점 이팔 엄청 뛰었죠. 그리고 서울국제고가 일 점 사에서 일 점 칠육, 인천국제고도 일 점 삼삼에서 일 점 오사 다 점프입니다. 자, 놀랍게도 국제고는 다 점프입니다. 자, 청심국제고는 일 점 일구에서 일 점 사삼, 부산국제고 일 점 오구에서 일 점 육, 그리고 세종국제고 일 점 삼팔에서 일 점 육오, 일 점 일칠에서 일 점 삼삼 다 올랐습니다. 자, 요 트렌드 보시면 외고는 몰라도 국제고는 올해도 당연히 더 오를 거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우리가 총 데이터 봤습니다. 이 데이터를 보고선 우리가 생각해봐요. 이 정도 그 기반 지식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경쟁률 미친 듯이 높지는 않다는 거. 않다는 거. 전국 단위 자사고에 비할 바는 아니죠. 왜냐면 문과형 학교들의 인기가 예전보다는 당연히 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합형 수능에서도 이제 좋은 상위권 명문대를 수시 중심으로 잘 보내준다는 거. 수시 체제는 아직 견고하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에 되게 특화된 모습을 외고들은 보여주고 있으니까, 외고 국제고는 보여주고 있으니까. 자, 이 학교들은 대입을 고려해서 고교 선택을 하실 때 옵션을 넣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서울대를 얼마나 보냈는지가 기준이라고 보셨죠? 보내, 보여드렸죠? 요거 기준으로 이제 학교를 좀 선택하시는데 일 차 선택을 하시고, 유학을 좀 고민하신다면 유학을 잘 보내는 학교들이 몇몇 학교가 있어요. 예전에는 제가 외국국제에서 뭐 대원외고 유학반에서 막 탑스쿨 막 보내고 막 이런 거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요즘 코로나 이후 트렌드상 학부 유학, 그러니까 대학으로 유학 가는 것보다는 박사 유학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고, 왜냐면 돈이 덜 드니까. <laughs> 학부 유학은 돈이 오지게 듭니다. 자, 굳이 하고 싶으시면 하시면 되고요. 저, 저희도 저는 대부분 추천, 학부 유학을 그렇게 막 추천드리진 않아요. 근데 앞으로는 좀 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유학 가서 잘 된 친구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근데 유학을 좀 고려한다면 생각해 볼 만한 옵션들이 있죠. 왜냐면 에이피 과정이나 아이비 과정 이런 것들 시험 보거나 수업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고, 근데 유학반을 빡세게 준비하는 경우는 경기외고가 좀 빡세게 준비하는데 다른, 다른 학교들은 그 방과후 시스템으로 좀 바뀌거나 좀 축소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전만큼 유학을 많이 보내는 걸 선호하지 않는 거죠. 자, 경쟁률 상승 좀 하겠죠. 그럼 우리가 일 차 통과, 이 차 통과해서 합격하려면 영국사 정도는 A로 관리해 주세요. 뭐 B 하나 정도 있어요. 울지 마시고. 근데 영어는 가능한 B 만들지 마시고요. 국어사에서 이 학년 때 뭐 B 하나 두 개 정도 있어요. 울지 마시고 도전해 보세요. 자, 면접에서 뒤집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입학 후 결국은 중요한 게 들어가서 뛰어난 인재로 만들어주려고 시스템이 정말 잘 갖춰져 있어요. 입시 실적도 되게 좋잖아요. 만들, 들어오는 자원보다 저는 나가는 인재가 되는 비중이 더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외고 국제고 같은 경우는 잘 만들어줍니다. 시스템이 좋은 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들어가서 입학 후 상위권이 되기 위한 전략을 짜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고, 입시 준비를 빡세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소서를 잘 짜고 막 면접을 미친 듯이 준비하고 이런 거는 그냥 막판에 넣을 때 하셔도 돼요. 공부 잘하면 다 들어갑니다. 자, 경쟁률이 높지 않잖아요. 고민하실 필요 없고요. 들어가서 빡세게 영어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려면 외고랑 국제고는 영어는 기본입니다. 외고 같은 경우는 영어 반 자체도 서울에 있는 대부분의 외고들은 영어 반이 지금 없어졌죠. 왜? 영어는 기본 깔고 다른 외국어까지 해야 돼. 이게 기본 트렌드이기 때문에 영어 반 자체도 없앤 거예요. 영어는 기본이란 얘기입니다. 외고나 국제고 할 때는 영어로 하는 활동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당연히 영어는 외고 국제고 간다 그러면 수능 그 이상으로 준비할 생각 하셔야 되고요. 그게 즐거워야 돼요. 그게 재밌어야 돼요. 그런 친구들, 영어 하는 자체가 즐겁고 재밌는 친구들은 도전하세요. 수학이 싫어서 가는 곳 아닙니다. <laughs> 영어가 좋아서 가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자기주도학습 필수입니다. 왜? 자기주도학습 전형이잖아요. 입학 전형 자체가 자기주도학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대, 그 많은 학교들이 좀 국제고 같은 경우는 특히 더 기숙사 학교, 외고들도 기숙사가 되게 많아요. 자, 기숙사에 들어가기 때문에 사교육에 도움을 받을 여지가 대원이랑 한영 빼고는 좀 그렇게 많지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 학교들은. 그렇기 때문에 자기주도학습, 그리고 학교에서 제발 있길 바래요. 학교에서 많은 활동들을 만들어주고 포트폴리오를 제공해 줄 테니까 이걸 잘 가지고 대학을 가야지, 이 활동을 많이 해보자 하기 때문에 학교 체류 시간을 길게 잡는 편이라서 자기주도학습은 더 필수입니다. 즉 중학교 때 자기주도학습의 기본기와 능력치를 만들어 놓은 친구들이 고등 이 외고나 국제고 와서 승부 봐서 탑스쿨 갈 가능성이 더 높겠죠. 요거 생각하셔야 되고요. 중일부터 한 단계씩 준비가 필요한데 입시가 아닙니다. 자, 중이 일, 이 학년 때 뭐 면접학원 다녀 이런 거는 완전 쓸데없는 짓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절대 필요 없어요. 자, 막판에 그냥 한 달 정도 그 두세 번 저는 추천 두세 번 정도? 그 정도도, 그 정도면 됩니다. 자소서 막 그 전부터 준비해 그럴 필요 없어요. 자소서 막 풍족하게 만들고 이런 건 전사고 입시 준비할 때는 하시는 거고, 자, 외고는 그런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고 즐겁게, 조금은 더 즐겁게 영어 능력치 쌓아두시고, 영어만 중요한 게 아니죠. 그런데 영어 높은 수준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모두 중요하다. 국어도 중요합니다. 자, 궁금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외고 출신이지 않습니까? 외고를 보낸 학생들이 있고, 자, 이 친구들을 위해서 그럼 영어 외고 수준, 외고 국제고 가려면 어느 정도 해야 되나, 기본기만 좀 말씀드릴게요. 더 디테일한 거는 나중에 영상에서 한 번 더 준비해 드릴 테니까, 일 단계는 영어 단어, 이건 진짜 기본이에요. 외고 출신들은 다 알아요. 구, 단어 어휘력 자체가 진짜 뛰어나야 됩니다. 영어를 정말 잘하고 싶잖아요. 단어를 정말 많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건 초등학교 때부터 적어도 중삼 들어가기 전까지 정말 꾸준히 해서 어휘력은 수능 당연히 그 이상, 저는 테프, 텝스나 토플까지 더 완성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꾸준히 하시는 거, 요즘 아이들 단어 정말 안 외우거든요. 왜 안 외울까요? 영어 능력이 상대적으로 예전보다 더 좋아요. 저 어렸을 때부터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어 단어를 인위적으로 외우는 걸 더 안 해요. 근데 고급 단어를 모르면 국어도 마찬가지인데 고급 문장을 분석하거나 해석하거나 그 용어를 쓰지 못합니다. 그래서 영어 다 영단어는 단계별 완성하셔야 되고요. 구문독해 그리고 학습 순서를 좀 알려드리면 구문독해 좀 하고 고급문법, 이거 두 개 같이 하셔도 되는데, 자, 구문독해, 고급문법, 그 다음에 고난도 독해요. 고난도 독해를 먼저 때릴 필요는 없습니다. 고난도 독해는 훨씬 뒤로 넘기셔도 되고요. 대신 원서 독해는 자기 낮은 수준부터 계속 꾸준히 그 영어 노출량 자체가 많은 게 좋아요. 소설도 많이 보고 영어로 된 책들을 보는 게 되게 자연스러워야 돼요. 즐겁게 보는 거. 그래서 독서량이 많은 친구들 제가 절대 부모님한테 줄이지 말라고, 이거 줄이고 영어 학원에서 문법 배울 거야? 아니요, 제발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많이 읽게 하시고 문법은 저 천천히 들어가도 되는데 들어갈 때 아예 중등문법 말고 고등문법으로 한 번에 올라가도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영어 좋아하는 친구들 많잖아요. 노출량 다다익선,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굳이 고난도 독해를 땡겨서 하거나 그거 중심인 학원을 보낼 필요는, 자, 중일, 이 적어도 중일, 이 학생들한테 절대 필요 없다. 초, 초등은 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자, listening, speaking, writing, 요 특수 기술들, 이거는 일반고 갈 때는 사실 별로 필요 없는 기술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쵸? 리스닝 별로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런데 외고랑 국제고는 이걸 하는 국제인재를 만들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listening, speaking, writing 이 세 가지의 그 중요도를 보시면 저는 writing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릴게요. 근데 writing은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해야지 늘고요. writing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맨날 막 고난이도 수업, 대치동 수업을 뭐 온라인 듣고 이런 거 해도 되는데 그건 부차적인 거고 꾸준히 쓰면 돼요. 사실 영어는 자기주도학습 충분히 가능하잖아요. 그쵸? Writing, 문법 정도는 좀 빡세게 한번 배울 필요 있어도, 자, writing 같은 경우는 자, 꾸준히 하면 되고 꾸준히 하루에서 하루에 뭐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쓰는 연습하면 되는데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자, 위에 구문독해, 저것도 되게 좋은 시작이 돼요. 구문독해한 내용 가지고 영작하는 거 또는 필사, 좋은 글들, 내가 읽는 책에서 좋은 문구 있는 거 필사, 하고 필사된 문장 암기하는 거, 이건 진짜 writing을 위해서 좋은 무기를 만드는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 많, 요것만 많이 해도 writing이 저절로 되는 친구들이 꽤 됩니다. 원서 많이 읽었으면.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사실은 우리는 그래도 한국인이잖아요. Bilingual 아닌 이상, 자, 국어 고난도 문해력은 기본입니다. 왜냐면 수준 높은 문장들을 봐야 되잖아요. 외고 국제고 갔을 때 내신에서 보는 교재들 수준 자체가 굉장히 높고 material 되게 어려운 거 던져. 이코노미스트 타임스 이런 거 막 던집니다. 그쵸? 토마스 모 보고 막 별의별 어려운 걸 보는데 내가 한국어 문해력이 안 된다? 영어를 그 수준만큼 만드는 건 영어를 아무리 더 미친 듯이 많이 해도 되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어 고난도 문해력은 기본입니다. 즉 외고 국제고 가는 친구들은 수학은 너무 빨리 선행할 필요 없고 꾸준히 하시고요. 수학 선행 막 땡겨놓고 그 다음에 영어 국어 한다? 아닙니다. 영어 국어는 계속 실력을 계속 높이고 있어야 돼요. 수학이야말로 너무 강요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치, 수학에 그 지쳐버리지 않을 정도로 꾸준히 하시는 게 차라리 더 나은 전략이라고 말씀드릴게요. 물론 대원외고는 약간 예외. 대원외고는 <laughs> 수학을 잘해야 되기 때문에 뭐 대치동 애들은 뭐 다 잘해야 되겠죠. 국영수 다 잘해야 되니까. 하여튼 고난도 문해력은 기본으로 쌓으셔야 된다는 걸 아시고 이제 중일 또는 초등 고학년 때부터 외고나 국제고는 입시보다는 이렇게 학습적인 준비를 먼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빨리 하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건 다 꾸준히 해야 되는 거죠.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언어 관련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추후 이슈 관심 가지고 보셔야 돼요. 외고 국제고 보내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 너무 당연하죠. 그리고 고교학점제, 거기에 맞물린 고교학점제 이거 그 어떻게 실제로 시행되는지 이런 거 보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 대입제도 개편 시행만 나왔지 확정안이 아니잖아요. 확정안 나오면 지금 이것 때문에 왜 특목자사고 인기가 더 높아질 거라고 예측하는 게 사교육 쪽에서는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요것도 이슈가 하나 더 있어요. 외고 국제고 통합. 이러면 뭐가 장점이 있죠? 외고는 그 외국어 한 칠십이 시간 수업 시수를 맞춰야 되는데 그걸 줄이고 국제계열에서 있었던 특수한 재밌는 국제정치 막 이런 걸 집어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외고의 인기는 다소 올라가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생기는 거죠. 그래서 좀 더 퍼지 옵션이 우리에게 더 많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외국어만 지고라 하지 할 필요는 없어. 국제 인재가 되기 위해서 외국어에 대한 부담이 오히려 있으신 분들은 좀 도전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이슈들은 추적을 하시면서 보시면 중이 이하 학생들, 어, 학부모님들은 요거 좀 눈여겨보시면 외국 국제고 보냈을 때 어떤 이점이 있는지 되게 명확히 보이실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학부모 교육 고민 해결 코멘트로 질문 접수합니다. 학력, 지역, 수준 오백 자 이내로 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맘과 혼공러를 위한 대치동장원장 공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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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려요. 외고 국제고를 가려는 미래 인재들 화이팅!